안녕하세요, 셔플팬더입니다. 오늘도 되게 더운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셔플 가는 날인데요. 저번 주에 방학이라 엄청 몸이 많이 굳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좀 몸 좀 풀으려고 어, 준비 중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이죠? 어, 저희 여름이라 그런지 아니면 우연의 일치일까요? 저번에 제가 식당에 가가지고 파도잔을 안내해 드렸잖아요. 그러고서는 파도잔이 엄청 날개 돋친 듯이 날개 돋친 듯이 팔리고 있답니다. 이 쿠팡 로, 어, 로켓 입고시킨 게 품절이 나서 지금 제가 또 재입고 시키려고 포장 중입니다. 요렇게 포장, 이렇게 여섯 개 세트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씩 요렇게 랜덤으로 하나씩 가는데 여기 보내니까 여기서 확인을 하세요. 어떤 고양이가 당첨될까요? 이걸 찾는 것도 재밌는 어, <laughs> 뽑기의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포장을 해서 이렇게 비닐 포장해서요, 이렇게 택 붙여서 입고시킵니다. 그리고 물론 저희 구매 주셔도 음, 요 택은 안 붙지만 비닐 포장 이렇게 해서 가니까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!